도전하고 시도하고 계속적으로 부딪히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 싶다. 이런 제가 영상을 주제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볼 건데요. 제가 아마 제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제가 2020년도에 신사임당님이라는 지금 엄청난 메가 유튜버가 되셨는데 그때도 메가 유튜버이셨고요. 거기에 제가 메일을 보내서 나는 이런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직장인이 어떻게 건물주가 되는 과정, 어떻게 아파트 투자를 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자산을 늘리는 과정에 대해서 일반인들도 이렇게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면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정성스럽게 메일을 보내서 인터뷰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서울에 가서 영상을 찍었죠. 또 램구님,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건데 램구님 운영하시는 그런 스터디 모임에서 스터디 관련된 장으로서 멤버들을 같이 이끌고 같이 공부를 하고 했던 그런 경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둥지언니란 채널에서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아마 거의 이제 구독자분이 거기도 엄청 큰 채널이거든요. 그 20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거기에서 제가 자주 보는 채널입니다. 여기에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또 돈을 잘 벌 수 있는가에 관련된 내용도 많이 나오고, 뭐 부동산 관련돼서 저와 같은 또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인 것 같고 너무나 좋아가지고 너무 또 재미있는 브이로그도 많이 나오시는 분들인데, 거기에 그 영상을 제가 보고 커뮤니티 같은 걸 자주 보는데 하루 한날은 이런 딱 커뮤니티에 글이 떴습니다. 자, 이런 이런 분들을 인터뷰하고 싶다고 나왔고요. 퇴사 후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을 초대를 해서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전화로 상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라이브로 어떻게 하면 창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뭐 자영업이라든지 창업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경험을 공유를 해서 혹시라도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이런 분들을 찾고 있다라는 글을 딱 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사람들은, 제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고 보통 사람들은 아 그렇게 하는구나, 거기 댓글 달린 거 다 보니까 와 저도 정말 필요해요, 저도 나중에 자영업 정말 도전하고 싶어요, 꼭 정말 꼭 볼게요 라는 글들이 대부분이었고, 그 커뮤니티 댓글에요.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메일 보내볼게요, 제가 한번 도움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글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이제 할 말이 많았죠. 저도 부동산 관련해서도 드릴 말씀이 많았지만 자영업 준비? 실질적으로 나도 퇴사하기 전에 1년 정도 준비한 과정도 있었고, 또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기농 이제 아이 반찬하고 이유식 관련된 사업 관련된 이런 동향, 또 앞으로 어떻게 창업을 하시는 분들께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주고 싶다. 내가 지금 예전에 과거에 겪었던 시행착오를 알려드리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관련돼서 되든 안 되든 간에 한번 제가 신청을 해보자라고 해서 그 다음 날이었죠. 그 다음 날에 라이브 밤에 이제 하는 거였는데 오전에 일찍 출근해서 제 나름대로 메일을 작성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내가 저기에 뽑혀가지고 나 정말 하고 싶다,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저기 채널에 가서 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나를 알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메일 보내실 때 글로만 보내시지 마시고 거기에 중간중간에 관련된 사진 있죠. 예를 들어서 저는 대구에 사는 두 아이의 아빠, 평범한 4인 가족의 일반 평범한 40대 가장입니다라고 쓰고 나서 밑에다가 저는 가족 사진을 딱 넣었죠. 최근에 제가 펜션 가서 찍은 그런 가족 사진 넣고, 또 지금 자영업 관련된 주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관련돼서 저는 이런 이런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찍고 가게 사진도 올리고, 밑에 이제 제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옷 입고 하는 거 사진 있죠. 실제적으로 조리하는 사진들, 또 와이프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지금 매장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어떤 또 관련돼 가지고 내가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다 하는 분야 자체를, 그런 주제 자체를 제가 다 던졌습니다. 아예 다 글로 다 적어 드렸다는 얘기죠. 나는 이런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요. 창업 전에 뭘 해야 된다. 퇴사하기 전에 뭘 준비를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그다음에 오프라인 창업할 때 상권 분석하는 걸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 부부 창업, 저희 부부 같이 하고 있죠. 부부 창업 시에 이런 이런 것을 잘 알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또 최종적으로는 내 건물에서, 내 건물주로서 내 상가에서 최종적으로는 자영업을 하시는 이런 방향성, 그냥 제가 다 주제를 넣어드리고 나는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다고 그냥 구체적으로 딱 대본을 드렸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보내고 나서 몇 시간 있다가 그 채널의 주인이신 동지 언니님이 카톡으로 왔더라고요. 다행히도. 아마 여기서 좀 갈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으로 메일을 보내가지고 뭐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도전하지 않는 분들이 아마 90% 이상이 될 것 같고, 실제적으로 메일 보내가지고 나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적극적이신 분들 중에서도 메일을 보낼 때 그냥 남들과 차별되지 않게 그냥 글로써 보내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라 생각하고, 제가 잘났다거나 제가 뭐 이렇게 잘난 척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진정성 있게 정말 나는 저 채널에 가서 그쪽 구독자분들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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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에 대해서 나는 내 경험을 꼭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고 한 내용들을 글로 통해서 내가 진정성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뽑히지 않았는가. 그 진정성이 나오는 것이 대본을 다 드렸고 나는 이런 거에서 특화돼 있고 사진도 다 넣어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 글로 보는 것과 이 사진으로 보는 거 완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쪽에 내가 한번 도전해보겠다, 저 채널에 한번 가보고 싶다, 이 유튜브만이 아닙니다. 모든 세상 살아남에 있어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차별성 있게 내가 한번 나를 드러낼 것인가, 뭐 앞에 나가가지고 막 내가 막 잘난 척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사람이 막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다 해가지고 기회가 내한테 다가오는 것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계속 도전해보자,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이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렸고, 이 또 재테크나 투자 측면에서 말씀드린다면 앞으로 내가 뭐 먹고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나, 또 나이 들어가지고 내가 뭘 하지, 또는 내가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또는 배우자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떤 역할이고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반성할 게 무엇인가 스스로 고민해 보셔야 되고, 나는 지금 공부하고 있는가, 또는 노력하고 있는가, 또는 아니면 안주하고 있는 사람인가, 변화에 대처하지 않고 그냥 계속적으로 그냥 현실에 순응하는 사람인가, 내 스스로를 제3자 입장에서 그렇게 딱 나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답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이 불만족스럽지 않으신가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앞으로 내 인생이 더 힘들어질 것 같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근데 이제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고 뭐 남 탓만 하고 뭐 어떻게 돌아가겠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누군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도전하고 있고 끊임없이 변화하려 하고 있고 나를 알리려 하고 있고 나를 브랜딩화하려 하고요. 제2, 제3 월급 위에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없습니까? 여유가 없고 돈이 없고 뭐 또는 뭐 아무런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그만 포기하고 에이, 다음에 여유 될 때 하지 뭐, 또 생각나면 하지 뭐. 그런 날은 여러분들 날에 절대로 인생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1년 뒤, 3년 뒤 그런 소리 똑같이 핑계대고 있을 뿐인 거죠. 자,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고 쓸데없는 것에 내가 시간을 다 소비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뭐 CEO도 아니고 뭐 퇴근하고 주말에 여유가 많습니다. 근데도 시간이 없다고 핑계가 계속적으로 대고 있다는 것이고요. 저도 말씀드렸지만 6시 기상해서 4, 5시까지 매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번갈아 가면서 하지만 아이들 픽업하고 또 씻기고 저녁 먹이고 그 다음에 휴식하거나 뻗어가지고 잘 때도 많고 애들하고. 대신에 내가 매장에 좀 남아있을 시간에 와이프가 애들 픽업한다면 유튜브 영상 제작 관련돼가지고 컨텐츠 고민도 하고 대본도 좀 작성하는 시간, 또 편집도 해야 되고요. 저희 나름대로 썸네일도 작성해야 되고 또 시간이 될 때 원룸 같은 거 여기 말고도 돌아다니면서 청소도 해야 되고 세입자 관리도 해야 되고 월세 납입한 거 일일이 다 체크해서 엑셀에 다 기록해놔야 되겠죠. 또 그 다음에 아파트 투자처가 어딜까 제 나름대로 또 노트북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되고 주말에 또 시간 될 때 임장하러 가야 되고 또 유튜브 촬영해서 편집해야 되고. 자, 여러분들 제가 시간을 잘 쓴다는 얘기가 아니고 저는 최대한 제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에 집중하지 않으면, 지금 내가 계속적으로 그냥 안주만 한다면, 저도 누구 얘기처럼 그냥 직장생활 쳇바퀴 돌아가듯이 계속 하고, 또 자영업도 마찬가지죠. 그냥 내가 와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하고 물건 팔고 돈 벌고 나머지 시간에 그냥 뭐 이렇게 뭐 편하게 있고 TV 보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기 싫다는 얘기죠. 계속적으로 저는 변화에 막 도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신사임당 채널 또 메가 유튜브 채널에 나가서 계속적으로 나를 알리고 싶고 브랜딩화해서 나를 계속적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가고 싶고 새로운 기회를 가만히 있어서 얻는 것이 아니고 내가 부딪히고 또 내가 매일 보내보고 내가 또 신청도 해보고 또 되면 내가 뭐 운이 좋아서 된 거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뭐 둥지엔너 채널 말고도 그전에도 제가 시도를 했겠죠. 여기 나가고 싶어요. 여기 나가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계속적으로 제가 도전하고 있지만 드러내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조금 생각의 전환을 하고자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릴 주제고요. 나는 그냥 계속적으로 열심히 살고 있고 내 시간 다 쏟아부어서 직장일을 하고 있다. 뭐 이거면 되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세상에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언젠가 내가 회사를 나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미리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현직했을 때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거 이외에도 내가 제2, 제3의 어떤 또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어떤 기회를 스스로 내가 만들기 위해서 나를 브랜딩하기 위해서 또 다른 내가 무언가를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는 삶이 오히려 더 나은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면서 변화에 이렇게 조금 내가 둔감하다면 조금 거기에 내려놓고 스스로 계속적으로 변화에 노력해야 된다. 이 스스로 내가 이 일상적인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일상을 탈출시킬 사람은 남이 아니고 내 스스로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도전하시고 부딪히시고 또 안 돼도 또 하시고 계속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만의 좀 뭔가 조금 이런 전환점도 찾으시고, 아, 이거 뭐 너무 삶의 희망이 없어 재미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수익화하는 것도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 매너리즘에 빠지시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내 시간을 허튼 데 소비하지 마시고 더 좋은 방향, 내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 성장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루하루를 사신다면 기회는 또 찾아온다. 저처럼 기회 찾아왔잖아요. 계속적으로 노력한다면 기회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모든 신경을 쏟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